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이곳 브라이튼 여의도 현 시점 이곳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참 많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여의도에 새로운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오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거든요. 특히 저희 채널에서는 외국에 계시는 한국인 분들도 꽤 많이 구독을 하고 계셔서 오늘 이곳 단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얻고자 왔습니다.
음.
네, 먼저 차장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이튼 여의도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 단지 투어 담당 한효진 차장입니다. 어, 이곳 브라이튼 오픈 시기 때부터 지금 계속 근무 중에 있는데요.
음.
어, 고객님들의 방문 예약부터 방문 에스코트까지 편안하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 외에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타입이라든지 그리고 층수 그리고 현재 계약사항에 대한 모든 사항들을 제가, 어, 관련해서 세부적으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네, 그럼 먼저 우리 브라이튼 여의도 차장님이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먼저 이곳은 완공된 지는 좀 얼마 되진 않았어요. 어, 올해 구월에 완공이 되었고, 어, 총 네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지하 육 층에서부터 최고층은 사십구 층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네.
어, 이따가 제가 소개드릴 그 백일 동, 백이 동은 아파트 동이고요.
네.
어, 저희가 삼 년 전에 분양을 이미 했던 오피스텔 동, 그리고 오피스 동까지 해서 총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안 그래도 제가 이거 브라이튼 여의도 직접 오면서 걸어오면서 확인을 했는데 어, 입지도 너무 좋고 정말 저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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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셨어요?
네. <laughs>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 십이월 말 시점에서 예, 이제 완공이 된 지 삼 개월, 사 개월 정도가 지난 상황인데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음. 네. 네. 어, 실제로 저희가 올해 사월부터 저희가 선착순 동호수 진영으로 진영, 어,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로는 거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저희가 계약이 된 상태고요.
오. 네.
실제로 시월 사일부터 입주를 하고 있는 지금 현재 상황이라서, 어, 계약률은 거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굉장히 따끈따끈한 곳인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제 타입도 좀 궁금해지는데 어, 타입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네. 어, 저희가 지금 현재 공급 면적 삼십오 평, 사십이 평, 사십칠 평, 오십오 평형으로 총 네 개의 평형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네. 오.
어, 현재 여-, 어, 저희가 최근에 굉장히 좋은, 어, 조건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두 개 라인 호실이 지금 렌트 프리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게 아주 가장 큰 이슈이기도 합니다.
음. 네.
네.
와, 너무 놀라운데요. 잠시만요.
네.
렌트 프리라는 거는 월 임대비 납부가 말 그대로 프리, 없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실제 저희가 임대 후 분양 전환할 수 있는 이- 그 상품이다 보니까 처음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바로 분양을 하실 수는 없으시고요.
네. 네, 네.
어, 큰 틀은 내가 이곳에서 살아보고 분양을 받을지 아니면 계속 임대를 할지 이제 고민을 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점이 있는 상품이기도 합니다.
음, 네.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당장 내가 아파트를 구매해서 들어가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살아보고 결정하는 게 저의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도움이 되고, 또 특히나 이렇게 우리가 한강뷰가 보이는 이 여의도에서 내가 한번 살아보고 결정하자라는 그런 선택을 준다는 게 너무 좀 감동적이고 새롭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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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음. <laughs> 네. 네.
네, 정말 좋은 선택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 아까 타입도 중간에 말씀해 주셨는데 대형 평형은 물론이고 또 우리 소가족들을 위한 또 삼십 대 평형까지 있다는 점이 좀, 좀 타입이 세분화가 많이 되어 있어서 더 좋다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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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차장님 그럼 혹시 다른 타입의 경우에는 프로모션은 없는 건가요?
네.
뭐 유일하게 백십삼 타입만 진행을 하시는 거죠?
어, 네, 맞습니다.
음,
유일하게 저희가 백삼, 백십삼 타입인 공공면적 사십칠 평형, 어, 그 중에 저희가 사십칠 평형은 총 백팔십일 세대인데요.
네. 네.
그 중에 두 개의 라인만 저희가 렌트프리를 이 년 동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네.
사십 평대에서 내가 한번 직접 살아보고 결정을 한다.
네. 네.
여러분 이런 기회 정말 흔치 않으니까 꼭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어, 제가 유튜브를 좀 살짝 살펴보니까 내부 타입은 뭐 이곳저곳 설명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는 뭐 이곳 브라이튼 여의도가 입지도 워낙 좋고 또 주거 공간도 거의 좀 비슷하게 잘 되어 있잖아요.
음. 네.
네, 저희가 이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들을 좀 자세히 알고 싶다라고 시청자분들의 좀 문의를 받았었는데 이, 이곳이 아무래도 고급 시설이다 보니까 좀 어메니티 관련 시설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좀 안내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그럼요.
네.
어, 먼저 현재 준공된 지 얼마 안 돼서 곧 완벽히 오픈된 어메니티 시설 보여드려야 하는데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직 오픈드리기에는 조금 어렵고, 어, 여기 저희가 이미지 그림이 있는데 잠깐 안내해드리고 현재 이곳 편의시설을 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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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어, 먼저 여기 보시면 어메니티 입주만, 입주민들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멀티 라운지입니다.
음.
어, 향후 이렇게 완공이 되면 조식 서비스라든지 그리고 저희는 중식까지도 제공을 하고요.
네. 어, 네.
그리고 파티, 디너 타임 등, 어, 소중한 분들과 다양한 시간을 나눌 수 있는 다목적 라운지 place 공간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어, 그리고 또 호텔식 고급스러운 피트니스 클럽이라든지 그리고 도서관, 카페 라운지, 그리고 저희가 서 있는 이곳 동과 동을 연결하는 스카이 브릿지입니다.
네. 음. 네. 어.
그럼 현재 단지 내 주민들이 입주 시 이용하실 수 있는 상업시설도 또 함께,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여기 보시면 단지 내 복합 쇼핑몰이라고 하는데요. 어, 단지 안에 보시면 지하 일 층에 어, 프리미엄 한우 전문점 고청담이 입점되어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삼 대 백 년 전통 중화요리집인 어, 신유, 어, 물론 마찬가지로 지금 입점이 되어 있고, 어, 이제 굉장히 유명해요.
네. 네.
쌀국수집으로 유명한 소희암남 아시죠?
저 가봤어요. <laughs> 네.
<laughs> 그것도 물론 입점이 들어와 있고, 네, 쌀국수 가게도 들어와 있고, 어, 사실 저희 이런 전체적인 상가가 신영에서 직접 직영으로 운영을 합니다.
네. 네. 헉, 네.
그래서, 어, 임대를 하지 않고 아주 고급스럽게 저희 이제 엠디 구성을 해서 저희 브라이튼과 결이 맞는 입점 브랜드를 선택을 해서 인테리어까지 굉장히 고급스럽게 하기 때문에 이 주변에 이제 여의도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또한 저희 브라이튼의 입주민들도 바로 내려오셔서 이런, 어, 식사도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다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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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일단 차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브라이튼은 브라이튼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앞서 뭐 수많은 좀 커뮤니티 서비스도 말씀해 주셨는데 요즘 이 프라이빗한 것들이 좀 유행이잖아요.
음, 음.
이게 프라이빗하게 나만의 우리 가족들 그리고 나의 그런, 어, 사랑하는 지인들과 함께하는 그런 라운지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저 무엇보다 단지를 나가지 않고 고급 요리를 정말 hot place, 맛집을 이렇게 가까이서 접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음, 지인들. 어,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래요?
어, 저희가 일 층에는 스타벅스나 그리고 이제 좀 유명한 오가닉 베이커리 전문점 폴콘 베이커리도 입점이 될 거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카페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우리 은행, 하나은행도 내년에 입점이 될 예정입니다.
<gasps> 와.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유명한 저희 파인 다이닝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 고객님들, 지인분들이 오시면 멀리 나가지 않고, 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려오셔서 예약을 해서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상가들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 브라이튼에 거주하신 분들은 편의시설도 너무 자연스럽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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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지금 차장님께서 소개해주신 내용들 살펴보니까 뭐 한식, 중식, 일식, 양식부터 시작해서 파인다이닝, 오마카세 등등 어떻게 이렇게 맛집들만 쏙쏙 골라서 들어와 있는지 너무 신기할 따름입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어, 사실 이곳 상업시설도 현재 기업에서 특별히 임대 관리를 하기 때문에, 어, 단지 내 퀄리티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임대시설도 굉장히 고급화되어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입주민들이 만족하고 이용하실 수 있는 또 제대로 된 프리미엄 고급 음식만, 음식점만들을 이렇게 골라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셔서 보시면 정말 이동하시는 동선 자체, 컬러, 마감 이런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외부에서 오시더라도 어, 이곳에 이런 곳이 있어?
음. 네. 음. 네.
라고도 하실 거예요.
<gasps> 그러니까요.
네. <laughs>
이곳 브라이튼 여의도 정말 주거 입지만으로도 이미 완벽한데 이렇게 내부 시설 또한 품격 있고 고급화되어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셨어요.
차장님 아니었으면 미처 몰랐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이곳 브라이튼 여의도 한효진 차장님께서 오늘 단지 내 시설들을 좀 자세하게 좀 안내를 해주셨는데요. 차장님, 여의도 하면 물론 금융가가 떠오르긴 하는데 주거면으로 좀 살펴봤을 때 아무래도 여의도는 좀 오래된 재건축 단지들이 많아서 주거지로서 크게 기대가 되지는 않는 지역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음, 네.
어, 그런데 바로 옆에 더현대 서울백화점, 파크원, 아이에프씨몰, 페어몬트 엠버서더, 그리고 콘래드 서울호텔까지 정말 바로 옆에 다 모여 있잖아요.
맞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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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여의도 내에 여의도 자이아파트, 트럼프 여의도, 여의도 파크센터, 여의도 롯데캐슬 아이비, 롯데캐슬 엠파이어, <laughs> 네, 에스트레뉴, 네, 더샵 아일랜드 파크 등등 이렇게 주상복합 단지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런 단지들과 비교하더라도 우리 브라이튼 여의도에 거주하는 것만으로도 프리미엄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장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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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어, 현재 재건축된 단지 아파트들도 주거시설이 노후화되고 또 방금 여의도에 비슷한 주상복합 말씀하셨는데 아무래도 노후다, 노후화되다 보니까 저희 브라이튼 여의도를 굉장히 관심 있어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그래서, 어, 사실 자이 이후로 십팔 년 만에 들어선 저희 새 아파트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에 사셨던 분들이 관심을 많으시고, 많이 있으셔가지고 예약을 하시고 또 방문도 많이 하시고 있으신 중이십니다.
네. 네.
네.
어, 제 생각에는 그 얼마 전 여의도 재건축 일 호 대상인 공작 아파트 대우건설에서 수주를 했다라는 뉴스 기사를 봤었는데요.
네. 네. 네.
예, 사십구 층 세 개 동 오백칠십 세대 규모로 지어진다고 하는데 어, 앞으로 이제 그 아파트의 이주부터 시작해서 뭐 철거, 시공, 완공까지 생각해 봤을 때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거든요.
음. 철거.
아무래도 단기간 내에 진행이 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점이 좋은 주거시설과 환경을 살펴봤을 때 현재를 즐긴다고 하고 현재를 중시했을 때 이거 브라이튼 여의도가 정말 여의도에서는 유일한 신상, 네, 주상 복합 단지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시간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
뭐 향후 물론 이거 브라이튼 여의도 계속 거주한다고 가정했을 때 뭐 오 년이든 십 년 이상 걸리더라도 뭐 그때 가서 또 갈아타면 되는 거고요.
음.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또 렌트프리가 되는 곳들은 또 그러한 부분에서 부담감도 좀 한결 덜어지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주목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 말씀에 저도 공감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음.
그럼 혹시 현재 렌트프리로 나와 있는 사십칠 평형 타입 제가 너무 궁금한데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네. 아, 궁금하세요?
네, 한번 살짝 제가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당연합니다. 함께 올라가 보실까요?
네.
네. <laughs>
와, 차장님, 집이 너무 멋진데요?
<laughs> 너무 멋지죠?
<laughs> 네.
네. 어, 지금 현재 계시는 곳은 이제 사십칠 평형 그리고 이 년간 렌트 프리로 진행이 되는 라인이에요.
네. 음,
주방 뒤쪽은 이렇게 한강뷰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고층에 이 년간 렌트 프리면 굉장히 좋은, 어, 곳에서 거주하실 수 있는 거죠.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제가 브라이튼 여의도에 관심을 갖고 바라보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어, 일단은 이곳과 가까운 여의도 건너편 마포 용산 쪽에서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
네.
어, 마포 공덕역 롯데캐슬 그리고 용산 시티파크 파크타워가 벌써 입주 시점이 십오 년 차 또는 그 이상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아스테리움 용산은 십이 년 차, 어, 래미안 용산 더 센트럴과 용산 푸르지오 서밋은 칠 년 차 등등 이렇게 주거한 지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아무래도 시설도 노후화가 되고 주거시설을 옮겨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맞습니다.
음.
아무래도 그 무엇보다 용산은 케이티엑스역이 들어서면서 조금 소음 부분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좀 많이 노후가, 노후화가 됐잖아요.
네. 음.
그리고 주거를 옮기다 보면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브라이튼 여의도가 들어서기 전에 거의 새 주거단지는 없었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요. 네.
어, 기존 여의도 주상복합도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굳이 옮길 필요가 없었지만, 어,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는 여의도 현대백화점이 들어서고 아무래도 편의시설이 굉장히 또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새 주거인 브라이튼 여의도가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기도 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예, 그래서 좀 이사를 해보실까라는 생각도 많이들 하시죠.
어, 아까 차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내용도 살펴보면 뭐 용산이나 마포 등 인근의 지역은 물론이고 좀 강남 지역에서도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던데 실제로도 그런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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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음.
어, 최근 들어 이제 나오는 현상이기도 하는데, 어, 최근에 강남 쪽에서도 뭐 성수동이라든지 한남동이라든지 꾸준히 이주를 하시기도 하잖아요.
네. 네. 네.
어, 특히 갤러리아 포레나 뭐 성수동, 뭐 그리고 이제 나인원 한남, 그리고 한남동들의 관심을 꽤 많이 갖기도 하시는데, 물론 강남 내에서도 하이엔드 주거시설이 속속히 완공이 되기는 했어요.
네. 네.
그런데 아무래도 좀 규모가 작고 또 타입 또한 또 넓지 않기 때문에, 어, 모든 수요를 충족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았나 싶거든요.
네. 음. 네. 음.
어, 그렇다 보니까 서울 내 새로운 주거시장이 어디 있는지를 바라보게 되는데, 앞으로 그 여의도라는 이제 재건축 개발, 그리고 금융 일 번지, 그리고 이제 주변에 호텔이라든지 백화점, 어, 이런 것들이 들어서다 보니까, 어, 발빠르게 이렇게 hot place로 알려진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네. 음. 맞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어, 현재 강남에서도 여의도로 옮기려는 수요가 굉장히 많고요.
네.
강남에 거주는 하지만 여의도에 근무지를 가지고 있는데 실제 주변을 돌아보고 어, 아파트를 찾다 보니 굉장히 구축이 많다 보니까 거의 주변에서 많이들 거주하시거든요.
음. 어. 네. 맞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브라이튼 여의도가 생김으로써 어, 이렇게 직장과 가까운 좀 고급 아파트로 이제 많이 이주를 하거나 이사를 하시기도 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문의가 많이 있기도 합니다. 네.
네. 어, 또 듣다 보니 질문이 있는데요.
네. 네네.
요즘 최근에 실버타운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어, 그렇죠.
아무래도 좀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다 보니까, 어, 근데 이곳 여의도 하면 사실 뭐 이게 금융권도 그렇고 좀 젊은 이미지가 강한데 우리 실버 세대, 나이가 드신 거-, 부모님들이 거주하시기에는 좀 어떨까요?
음, 네. 네, 그 굉장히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네.
어, 사실 이곳 단지의 가장 최고 장점이기도 하는데, 어, 이곳은 향후 어메니티 시설이 들어설 예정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여기에 거주하신 분들은 고급 피트니스라든지 조식이나 중식을 드실 수 있게끔, 연세 드신 분들이 사실 집안에서 음식 하시긴 좀 어려우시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이 이렇게 거주하시면서 내려오셔서 조식도 드시고 중식도 드시고 단지 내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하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서, 외부에서 뭐 가족분들이 오시면 사실 집안에서 이렇게 밥을 하거나 이러기엔 좀 어려우시니까, 예, 맞죠.
네. 네. 음, 네. 음. 네. 힘들죠. 네.
그래서 어, 내려오셔서 어, 주변에 있는 저희 단지 내에 있는 상가를 이용하시더라도 굉장히 좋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앞서 상가에 입점한 가게들도 굉장히 고급 레스토랑들 많았잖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가족분들과 함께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 세대에게도 좀 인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생각해 볼수록 너무 좋은데요.
네.
네, 별도로 어디 나가지 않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주거시설과 편의시설이 단지 내에 함께 있어서 이렇게 중장년 세대는 물론이고 우리 젊은 분들에게도 좀 메리트가 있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차장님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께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네.
네.
네, 여러분, 오늘 설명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어, 주거시설을 옮긴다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번 기회에 좀 더 좋은 주거시설 그리고 환경을 고려해서 옮겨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곳 브라이튼 여의도 시간을 꼭 내셔서 가까운 지인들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방문하시면 제가 사전 예약을 통해서 예약 주시면 직접 자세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고객님들 성향에 따라서 원하시는 동이나 호수를 제가 진행사항들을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방문 전에 사전 예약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효진 차장이었습니다.
네, 이거 브라이튼 여의도 오늘 차장님의 소개로 어, 쭉 둘러봤는데 정말 입지만 단순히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제 착각이었더라고요.
네. 네. <laughs>
뭐 안에 있는 단지 내부 시설, 커뮤니티 시설부터 비롯해서 이렇게 뒤에 보시면 정말 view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그러한 곳이 여의도에 정말 또 다른 곳이 있을까, 네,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곳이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여러분들 직접 오셔서 실제로 단지 둘러보시고 view도 구경하시고 차장님 안내 받으시면 더욱더 현명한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